오늘은 성주 스위트엠 아파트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29평형이고요. 여기는 낮은 층수고 그리고 옵션이 많아서 좀 더 고급스럽게 그리고 편리하게 공간을 넓게 쓰실 수 있는 분은 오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 여기 낮은 층수라서 놀이터가 보이고, 그래서 뭐 만약에 주야간 근무하시는 분 아니면은 뭐 아이들이 놀아도 뭐 낮에 놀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으셨습니다. 그리고 뭐 같이 애를 키우는 집이면은 애가 친구들이 앞에서 놀면은 같이 놀고 뭐 그런 기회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옵션이 일단은 에어컨 4대 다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게 상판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뭐 기본 상판이랑은 좀 더 느낌도 좋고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보일러실이고요. 여기는 김치냉장고가 이렇게 디오스 LG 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번에는 큰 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큰 방에는 에어컨 있고 뭐 똑같습니다. 파우더 하는 공간, 그리고 욕실, 안쪽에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옷장 있고요. 이렇게 보일러실이랑 거실 연결하는 통로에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스타일러가 여기 안쪽에 내장되어 있어서 밖에 있는 그냥 따로 놔는 것보다는 좀 더 공간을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요게 요 장방 한 칸에 원래는 다른 곳에는 옷장이 붙박이장이 없는데 뭐 주인께서 일단은 여기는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맨 욕실, 거실 쪽 욕실은 욕조 있고 똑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공간 넓게 되어 있고 거울도 있고, 여기는 똑같이 신발장으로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3중 이렇게 세 개로 연결되어 있는 이게 중문인데 뭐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밖에서도 보고 안쪽에서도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는 느낌으로 뭐 괜찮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보겠고, 일단 낮은 층수지만 뭐 고급지고 그렇게 옵션 많은 곳인데요. 좀 자기가 편한 그리고 이용할 수 있는 만큼의 그런 컨셉을 가지고 들어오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격은 가장 저렴한 편이고요. 그래서 뭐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